발견하게 되는데 마침 본업이 생각나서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이 포대들이 근처 농가에서 내놓은 고철 폐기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까이 다가갈수록 좀 이상했습니다. 고철을 담은 것 치고는 포대 자루가 가지런했고 게다가 주변에 파리가 들끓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포대로 다가가 손을 대보니 감촉이 물컹합니다. 물론 로드킬을 당한 동물을 누가 포대에 넣어서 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포대 바깥쪽을 좀 더 자세히 만져보다가 이내 놀라고 말았죠. 분명 사람의 발바닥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현장에 도착한 경찰들은 포대를 직접 풀어 확인했고 안에는 잔혹하게 훼손된 성인 남자의 토막 시신이 들어있었습니다. 시신은 목부터 가슴, 그리고 배꼽부터 넓적다리, 그리고 다리 두 개, 이렇게 각각 세 부위로 나뉜 상태로 비닐봉투에 담겨서 포대자루 속에 세 개로 나눠져서 들어있었죠. 이 현장의 정확한 위치는 강원도 인제군 인제읍 가리 광치령 고갯길의 삼십일 번 국도입니다. 여긴 첩첩 산중에 있는, 음, 좁은 도로예요. 그런데 여러분, 인제하면 떠오르는 사건이 있지 않나요? 얼마 전 금사파에서 소개한 인제대교 사망사건. 사실 이 토막 시신 사건이 발견된 날은 바로 이 개월 전에 발생한 인제대교 사망사건의 수사본부가 해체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건이 굉장히 가까운 시점에 발생을 했죠. 당시에 강원지방경찰청 형사, 광역수사대, 기동수사대 총 오십 명의 인력들이 수사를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짐을 싸고 있었는데 이 토막 사건이 발생하면서 다시 짐을 풀고 두 사건의 연관성을 모색하면서 수사가 진행됩니다. 얼마 후 국과수 부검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이 시신에 몇 가지 특이점이 발견돼요. 먼저 포대 세 개 그 어디에도 피해자의 머리와 팔꿈치 아래의 양팔이 보이지 않습니다. 인력을 다 동원했고 한 달이 넘도록 나머지 신체 부위를 수색했지만 끝내 발견하지 못했죠. 여러분, 시신이 누구인지 그 신원을 밝혀낼 유력한 단서는 보통 지문과 치아 정보입니다. 근데 그걸 알 수 있는 중요한 부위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이 사건은 신원 파악부터 막히기 시작했죠. 두 번째로 부검 결과 국과수가 당황했던 건 피해자 몸에 시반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시반이라는 게 사망을 한 후에 서너 시간 이후부터 혈액이 바닥 쪽으로 가라앉으면서 피부에 나타나는 자주빛 반점을 말합니다. 이 시반을 통해서 피해자가 사망한 지 얼마나 됐는지 정도를 추정할 수 있는데요. 근데 왜 이 시신에는 시반이 보이지 않았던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피해자의 몸에 혈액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범인이 피를 다 빼놨다는 거죠. 이런 방식을 하면 무게를 줄여서 시신을 유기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자, 이 특이점 두 가지를 미루어서 범인이 상당히 용의주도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경찰은 우선 이 시신에서 최대한 찾을 수 있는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보니까 성인 남성의 평균 머리 길이를 더해서 측정을 했더니 피해자의 그 키가 약 백팔십에서 백팔십오 정도로 짐작이 됩니다. 몸무게는 팔십에서 구십 킬로그램, 체지방이 굉장히 적고 근육량이 많은 다소 건장하고 가-, 다부진 체격이에요. 신체 특징으로는 다리 털이 적고 왼쪽 어깨에 두 개의 주사 자국, 그리고 왼쪽 등에 물사마귀, 왼쪽 엉덩이에 두 개의 점 등이 있었습니다. 또한 음모에 흰 털이 있었던 것으로 미뤄서 연령대가 적게는 이십 대, 많게는 사십 대까지 좁혀집니다. 혈액형은 에이형이었고요. 예, 몸에 눈에 띄는 수술 자국이나 문신은 없었는데 한 가지 특이점이 있습니다. 성기에서 발견된 음경 확대술의 흔적이었죠. 근데 보니까 이 수술 상태가 아주 조악합니다. 즉 소위 야매라고 불리는 불법 수술을 받은 것으로 보여요. 경찰은 이런 불법 수술이 조직폭력배나 혹은 유흥업소 종사자들 사이에서 유행했다라는 것에 주목했습니다. 한편 피해자 사인은 다발성 자창이었습니다. 이 시신에서 총 스물한 곳에 찔린 자국이 발견됐어요. 칼자국이 대부분 상반신에 집중되어 있었고 그중 일곱 곳은 정확히 심장을 노렸습니다. 상처의 길이가 사, 오 센티미터, 그런데 이 심장을 찌른 자창의 깊이는 무려 이십 센티미터가 넘었습니다. 자, 이걸 두고 부검인은 피해자가 이미 사망을 했을 텐데도 범인이 계속 가해를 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즉 어떤 원한이나 분노에 의한 범죄였음을 짐작할 수 있겠죠. 또 다른 법의학자 역시 가해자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분노에 차서 무자비하게 공격했을 거다라는 의견을 내놨는데요. 그만큼 이 두 사람 사이엔 분명히 어떤 앙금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피해자가 건장한 체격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공격을 받았을 당시 충분히 저항을 했을 텐데 이상하게도 몸에 뭐 저항흔이나 방어흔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시신에서 약물 성분이 검출된 것도 아니고 혈중 알코올 농도도 굉장히 낮았죠. 그러면 이건 맨정신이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대해 전문가는 아마 피해자가 손이 묶여있거나 결박을 당해서 신체적으로 완전히 제압당했을 상태였을 거다라고 봅니다. 또한 위장이 텅 비어 있었는데 그렇다면 최소 세네 시간 또는 하루 정도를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감금됐을 가능성도 있죠. 상처가 꽤 깊었습니다. 흉기는 폭이 사, 오 센티미터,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나 넘는 그런 칼로 보이는데 이게 우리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다만 떠오르는 게 있긴 합니다. 일식집에서 사용하는 회칼. 경찰이 시신의 상처 방향을 보니까 한 방향이었고 그렇다면 범인은 한 명일 거다라고 추정합니다. 시신에서 피를 다 빼고 신원을 모르게 훼손했다라는 점에서 이건 피해자에게 극도의 원한을 품고 저지른 계획범죄, 그리고 한편으로는 지능적이고 잔혹한 범죄라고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시신이 담겨있던 포대와 비닐을 살펴볼까요? 포대자루는 농촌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쌀포대였습니다. 이 비닐봉투 역시 중국에서 수입된 이래 전국적으로 대량 판매된 제품이었기 때문에 구매자를 찾기는 한계가 있었죠. 뭐 한때는 범인이 중국 동포가 아니냐라고 추정됐지만 이게 유력한 단서가 되지 못했습니다. 다만 범인이 평소에도 포대를 사용하는 직업을 가졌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됩니다. 한때 이 피해자 신원과 관련해서 이걸 밝혀내는 게 핵심인데 보니까 인근에 실종 저-, 신고 접수된 사람이 없어요. 이걸로 봐서 어쩌면 다른 지역에서 범행을 저지르고 일부러 이 산이 많고 외진 인제로 와서 시신을 유기한 게 아닌가라고 짐작할 수 있겠죠. 경찰은 수사를 전국으로 확대했고 우선은 실종자 중에 이 피해자가 있는지 찾기에 나섰습니다. 삼 개월 이상 이게 수색과 탐문이 이어졌고 전단지 뿌렸고 또 전국에 있는 미귀가자, 가출, 실종자 가족한테 이 피해자 정보가 담긴 우편물을 다 발송했습니다. 근데 상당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신원은커녕 유전자가 일치하는 사람조차 찾을 수가 없었죠. 어쩌면 피해자는 가족이 없는 무연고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천삼 년 사건이 발생한 이래 이 해결 방법을 찾지 못한 채 사건은 제자리에 머물렀고 미제가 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던 이천십칠 년 사건이 강원지방경찰청 미제 전담팀으로 이관돼요. 그러면서 경찰이 이 시신의 훼손 상태와 또 범행 도구를 통해서 다시 단서를 쫓게 되는데, 보니까 과거의 부검 소견서에는 시신을 무엇으로 훼손했는가에 대해 동력을 이용한 도구 이렇게 좀 뭉뚱그려서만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국과수의 재분석을 해보니까 훼손 도구가 구체적으로 체인이 달린 휴대용 전기톱이다 라는 회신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 범죄수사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새롭게 발견된 사실이었죠. 체인이 달린 휴대용 전기톱. 그런데 전문가들은 관절이 아닌 뼈 부분을 절단한 방법이 상당히 독특하다고 봤습니다. 그렇다면 범인이 이 전기톱을 쓰는데 이미 상당히 자신감이 있는 사람일 것이고 해부학적인 지식은 없어도 범죄 자체에 대한 지식을 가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신에서 또 다른 특이점이 있었는데 범인이 전기톱으로 끝까지 뼈를 절단하다가 마지막 끝부분은 일부러 자력으로 부러뜨린 점이 발견돼요. 이게 좀 특이하죠. 그런데 이런 방식은 나무를 벌목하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즉 범인은 평소 전기톱으로 능숙하게 나무를 자르는 벌목을 했던 사람일 가능성이 제기된 겁니다. 한편 시신을 유기한 이 광치령 삼십일 번 국도는 주로 인제에서 양구를 지나 춘천을 갈 때 이용되는 도로입니다. 시신이 콘크리트 방어벽